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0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여기에 올라오는 사연들을 들어보니 대부분 배우자에게 새로운 사람이 생겨서 복수하고 이혼하는 내용이 정말 많더라고요. 저는 그런 사람들과 조금 다르게 제가 그 복수를 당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들 예상하시는 상간녀 소송을 당했어요. 지금까지 들으시면 제가 천하의 나쁜 여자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저는 불륜을 저지르지도 않았는데 상간녀로 오해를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어떻게 헤쳐나갔는지 말하기 위해 이렇게 글을 씁니다. 그때만 생각하면 아직도 화가 미친 듯이 치밀어 오르네요. 저는 대기업을 다니는 평범한 여자였습니다. 또래에 비해 이른 나이에 좋은 회사에 입사해서 승승장구를 하고 있었죠. 가족들도 화목했고 결혼을 약속한 남자친구도 있었기에 남부러울 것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일도 제 적성에 잘 맞아서 승진도 빠르게 했어요. 다른 부서에서도 저를 아는 사람이 많았고 제 이름이 흔한 편이지만 회사에서 저의 이야기를 끊임없이 했습니다. 저는 인생에 대한 만족감도 너무 높았고 인간관계도 아주 좋았죠. 어느 날 회사 점심시간에 식사를 하려고 하는데 그때 마침 여름이 다가와서 다른 직원들이 다이어트를 한다고 도시락을 싸왔더라고요. 늘 밖에서 다 같이 먹거나 구내식당을 가는데 그날부터 갑자기 저 빼고 다 싸우면서 야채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점심밥을 누구랑 먹어야지 고민을 하다가 팀장님과 눈이 마주쳤어요. 팀장님도 다이어트를 하지 않는 사람이라 도시락을 싸오지 않았고 결국 둘이서 점심밥을 먹게 되었죠. 원래 팀장님과 친하긴 한데 워낙 말수가 적은 분이셔서 단둘이서 깊은 대화를 나눠본 적은 없어요. 그래서 그 식사 자리가 어색하진 않을까 걱정이 되긴 했지만 제가 분위기를 풀어보려고 했습니다. 팀장님과 저는 회사 근처 식당으로 가서 밥을 먹었어요. 그런데 생각외로 대화가 정말 잘 통하는 거 있죠? 되게 매너도 좋으시고 제가 하는 말에 따뜻하게 대답을 해주셔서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팀장님의 사적인 이야기도 몇 번 들으니 더 친해진 기분이었어요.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팀장님과 아내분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저는 남자친구와 오래 연애를 해서 곧 결혼을 하려고 준비 중이었어요. 그래서 먼저 결혼을 하신 팀장님의 경험에 빗대어 교훈을 많이 들었습니다. 혼수 준비와 결혼 준비는 어떻게 해야 이득인지 다 알려주셨죠. 도움을 정말 많이 받았고 결혼에 대한 조언도 많이 해주셔서 좋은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아내분께서 임신을 하셨단 말도 꺼내셨죠. 저는 정말 축하드린다며 제가 평소에 궁금했던 임신에 관한 질문도 마구마구 했어요.
저희 질문에도 팀장님은 싫은 내색 하나 없이 정성스레 다 답변을 해주었고 이야기를 나누어 보니 농담도 잘하시고 되게 유머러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많이 웃었고 점심시간이 다 끝나가는 줄도 몰랐습니다. 그날부터 다른 팀원들이 식당을 가지 않으니까 저와 팀장님은 자연스레 매일 점심을 같이 먹게 되었죠. 정말 대화가 잘 통했고 친구처럼 떠들다가 점심시간이 다 간 것 같아요. 저도 남자친구한테 팀장님에게 들었던 결혼에 대한 정보를 다 말해주었고 저희는 진지하게 결혼 준비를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했습니다. 양가 부모님께 인사도 드리고 식장도 예약하면서 정말 바쁘게 살았어요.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경험자에게 물어보고 싶었던 것을 점심시간에 팀장님께 물어보았죠. 사적인 연락은 일절하지 않았고 팀장님과 이야기를 나눈 건 점심시간뿐이었습니다. 확실히 결혼을 한번 해봤던 분이셔서 그런지 척척 박사더라고요. 부모님 선물은 어떤 거라고 혼수는 어떤 거라는 게 좋은지 이런 사소한 정보들을 얻게 되니까 되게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팀장님의 말을 듣고 그대로 실천하면 전부 다 긍정적인 반응이셨죠. 그래서 제가 점심밥을 많이 사기도 했고 고맙단 말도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의 결혼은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었어요. 팀원들도 저의 결혼을 기대하고 있었고 결혼식 날짜는 언제고 신혼집은 어디냐며 이것저것 물어봤죠. 저희는 결혼을 한 달 정도 남겨놓고 있었고 너무 기대가 되어서 매일 잠도 잘 못 잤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저희 집으로 우편물 하나가 왔어요. 그 우편물을 열어보는데 저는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상간녀 소송을 당했단 내용이었거든요. 다른 집에 가야 하는 게 저한테 왔나 싶었지만 주소를 확인해도 저희 집이었고 이름도 저였습니다. 저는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있지도 않은데 고소를 당하니 너무 억울했죠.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말해주었습니다. 남자친구도 당황해하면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했고 시간이 지날수록 저를 의심하는 것 같았죠. 그리고 제 휴대폰을 뒤지기 시작하면서 정말 남자가 없는 거 맞냐고 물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남자친구한테 실망을 많이 했지만 저 같아도 남자친구에게 똑같은 일이 생기면 휴대폰을 뒤지면서 의심을 할 것 같아요. 제 휴대폰을 뒤져도 나오는 게 없으니 남자친구는 답답해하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아니라고 몇 번이나 말해도 믿지 않았죠. 너무 억울했고 당장이라도 저를 소송한 사람을 찾아가고 싶었지만 아무런 정보가 없었으니 할 수가 없었어요. 태어나서 고소를 당해본 게 처음인데 그걸 상간녀 소송으로 당하니 너무 무서웠습니다. 남자친구도 혼란스러워했고 저희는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을 하다가 변호사를 찾아가 보기로 했어요. 어떻게든 저는 이 잘못을 바로잡아야 했고 도대체 누가 어떻게 보낸 건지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저희는 며칠 뒤 바로 유명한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가 모든 사실을 다 말했습니다. 변호사분도 이런 경우는 처음 맡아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며칠 뒤 저에게 저를 소송한 사람의 연락처를 주었습니다. 저는 그 사람과 한번 만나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연락을 했더니 네가 내 남편한테 꼬리친 년이니? 라며 화를 내더라고요. 솔직히 그때까지 세상이 저를 가지고 장난을 치나 싶었습니다. 너무 당당하고 뻔뻔하게 행동하니까 오히려 제가 잘못했나 싶었죠. 그리고 저는 아니라고 오해 말라고 말을 했지만 들을 리가 있나요? 그 여자는 저보고 얼굴 보고 이야기하자고 했고 저도 그 말에 동의했습니다. 결국 월차를 내고 그 여자를 만나러 한 카페로 갔어요. 사람들도 정말 많아서 누군지도 처음에 못 알아봤고 전화를 걸어 얼굴을 확인했죠. 그런데 정말 평범하게 생기신 아줌마더라고요. 서로 얼굴을 확인하고 저는 어떻게든 오해를 풀기 위해 이야기를 나누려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자리에 앉자마자 테이블에 놓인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제 얼굴에 냅다 뿌리셨어요. 저는 갑자기 일어난 일에 너무 놀랐고 꿈인지 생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에게 니년 때문에 우리 가족이 다 파탄이 났어. 내 뱃속에 있는 애는 어쩔 건데? 네가 우리 남편한테 꼬리치지만 않았어도 우리 남편 바람 안 났어! 라고 하며 큰 소리를 질렀고 카페에 있던 사람들이 전부 다 저를 쳐다봤죠. 저는 온몸이 다 커피로 물들었고 눈에까지 아메리카노가 들어와서 눈을 뜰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여자의 말을 듣고 수근수근 거리고 있었고 저는 말문이 턱 막혔어요. 그리고 손님들이 카메라를 들고 저를 찍고 있었습니다. 그 여자는 배가 다 나온 만삭의 여자였고 화가 나서 씩씩거리고 있는데 그때 갑자기 배를 움켜잡고 쓰러졌어요. 사람들이 그 여자에게 다 달려가서 구급차를 불렀고 저한테 화를 냈습니다. 아주머니들은 저에게 가정 파탄 낸 나쁜 년? 썩 꺼져! 라고 했고 어디서 소금을 구하셔서는 저에게 냅다 뿌리셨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카페에서 저를 내쫓았고 저는 죄인이 되었죠. 정말 눈물이 미친 듯이 났고 억울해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저는 아니라고 불륜 안 저질렀다고 말 한마디도 못 해보고 쫓겨났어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제가 너무 한심했고 답답했습니다. 그리고 제 연락처는 어떻게 알았는지 전화와 문자가 계속 오더라고요. 아기 사진까지 보내면서 잘 봐. 너 하나 때문에 아빠 없는 아이로 자라게 될 우리 딸이야. 라고 하며 문자를 보냈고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이 잡히지 않았죠.
그리고 제 카톡 프로필 사진을 보고 곧 결혼을 한다는 것을 알았는지 결혼식에 와서 깽판을 칠 거고 저희 친정 부모님과 시댁에도 다 알릴 거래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정말 소름 돋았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전화도 하고 문자도 남겼어요. 오해라고 제가 절대 아니라고 말이죠. 그런데도 계속 똑같은 말만 반복하시니까 제가 할 말이 없더라고요. 저는 이 일 때문에 스트레스가 너무 쌓여서 일에 집중이 안 됐고 결혼 준비도 너무 벅찼어요. 남자친구는 상황이 종료가 안 되니까 저보다 더 심각했죠. 변호사님도 방법을 알아보고 있다는 말만 하셨습니다. 그리고 회사 일에 집중을 못하니 팀장님께서 요즘 무슨 일이 있냐고 하시더라고요. 둘이서 같이 점심 식사를 해도 밥을 잘 먹지도 못하고 머릿속에는 소송만 생각나니까 팀장님과 대화도 잘 못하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예전과 모습이 다른 저를 보면서 팀장님이 많이 물어보셨어요. 분위기를 전환하려고 자기 이야기도 많이 하셨죠. 제가 말을 안 하니까 팀장님의 사적인 이야기를 구구절절 하시기 시작하는데 드디어 아내가 출산을 했다고 합니다. 너무 사랑스러운 딸을 낳았대요. 그래서 너무 축하한다고 말씀드렸더니 팀장님은 딸 바보이신지 저에게 자신의 딸 사진을 보여주더군요. 저는 무의식 중에 팀장님이 보여준 사진을 보았는데 정말 낯이 익었습니다. 왠지 한번 본 것 같은 아이였죠. 제가 아무 말 없이 사진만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으니 팀장님이 당황해했고 저는 아무 일도 아니라며 넘겼어요. 그냥 아직 신생아는 워낙에 다 똑같이 생겨서 제가 잘못 본 줄 알았습니다. 그날 일도 잘 넘어갔고 저는 매일 그 여자의 문자로 밤잠을 설쳐야 했어요. 결혼식이 하루하루 다가올수록 정말 그 여자가 찾아오면 어떡하나 싶어서 마음 졸였어요. 어디에다가 털어놓지도 못하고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정말 정신병이 올 것 같더라고요. 남자친구는 결혼을 보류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그랬고 저는 제 잘못도 아닌데 왜 그래야 하냐며 결혼을 하자고 했어요. 저에게 아무런 증거가 나오진 않는데 계속해서 고소장은 날라오니까 남자친구도 답답하겠죠. 그런데 결국 사건이 크게 터지고 말았습니다. 저희 회사 게시판에 그 여자가 글을 썼거든요. 자신의 남편과 회사 직원이 불륜을 저지르고 있다고 말입니다. 익명으로 쓰고 이름은 초성으로 되어 있지만 누가 봐도 저와 팀장님 이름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팀장님과 제가 점심 식사를 같이 하니까 더 의심하기 쉬웠죠. 저와 팀장님이 밥을 먹고 있는 사진을 누가 몰래 찍어서 얼굴만 모자이크하고 게시판에 올렸습니다. 출근을 하자마자 회사는 난리가 났고 저는 저에게 문자를 보내며 협박을 하던 여자가 팀장님의 아내분인 것을 알고 소스라치게 놀랐어요. 그래서 제가 팀장님의 딸 사진을 보고 되게 어디서 많이 본 것처럼 느꼈던 거죠.
솔직히 제 이름이 많이 흔한 이름이고 회사에서 제 이름과 동명이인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다들 팀장님과 같은 부서라고 해서 다 저를 의심했고 이렇게 증거 사진까지 있으니 거의 확정인 분위기였죠. 팀장님은 저에게 미안하다고 했지만 저도 화가 많이 났어요. 도대체 제가 무슨 잘못을 지었길래 한순간에 불륜녀가 되어야 하나요? 회사 사람들은 저와 팀장님을 보고 수군거렸고 회사 내에서 엘리트 이미지였던 저는 한순간에 가정을 파탄낸 천하의 나쁜 년이 되었습니다. 정말 울고 싶었고 당장 회사를 뛰쳐나가고 싶었지만 여기서 나가게 되면 제가 정말로 불륜을 저지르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꾹 참았죠. 그리고 팀장님은 저와 그런 사이가 아니면서 적극적으로 해명하지도 않았습니다. 제가 팀장님에게 개인적으로 말을 해도 말을 아끼셨고 주위의 시선 때문에 오래 대화도 못했어요. 너무 답답하고 아니라고도 말을 하지 않는 팀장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없었죠. 그리고 그날 오후 팀장님의 아내분이 회사로 찾아왔습니다. 저희 부서로 찾아와서 오만행패를 부리셨어요. 물건을 집어던지고 쌍욕을 하면서 제 머리채도 잡았습니다. 그러면서 야, 네가 이래도 내 남편 불륜녀가 아니야? 이렇게 떡하니 같은 부서인데? 오늘 너 죽고 나 죽자. 당장 이 회사 사장 데려와! 라고 하며 난리를 피웠죠. 저는 머리채까지 잡혔고 팀장님이 상황을 정리했습니다. 난리가 난 곳에 사람들이 잔뜩 몰렸고 결국 사장님이 오셨죠. 그리고 아내분은 사장님한테 저와 팀장님을 해고시키라고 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회사에서 일을 하면 안 된다고 말이죠. 저는 아무 죄도 없이 한순간에 잘릴 위기에 처해 있었고 계속 아니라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너무 억울하고 답답해서 눈물까지 났어요. 그런데 거기서 팀장님은 충격적인 말을 하셨어요. 여보, 이 사람 아니야. 아내분은 그게 무슨 말이냐며 당황해했고 팀장님은 한숨을 푹 쉬다가 진실을 다 말씀하셨죠. 우리 부서 김민영이 아니라 다른 부서 김민영이야. 알고 보니 팀장님과 정말 불륜을 저지르고 있던 사람은 바로 저희 옆 부서 여자였습니다. 신입사원이었고 회사에서 팀장님과 한마디도 주고받지 않은 사이였기에 더 놀랐죠. 저희의 상황을 보고 있던 직원들은 한순간에 옆 부서 김민영 직원을 바라보았고 그 사람은 얼굴이 시뻘개졌죠. 저는 모든 게 끝났다는 생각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고 드디어 누명에서 벗어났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내분은 어찌할 바를 몰랐고 저는 순간 화가 미친 듯이 났죠. 아내분은 저한테 미안하다며 사과를 했지만 저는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아무리 아니라고 해도 믿지 않았고 말도 안 되는 말로 사람 인생을 망쳐놨으니 벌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 여자는 미안하다며 무릎을 꿇고 싹싹 빌었고 저는 절대 선처 따윈 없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그리고 변호사를 찾아가 그 여자를 명예훼손으로 고소했습니다.
아메리카노를 냅다 뿌리고 문자와 전화로 협박을 하고 회사 게시판까지 올려서 저에 대한 이미지를 망친 건 용서할 수 없었거든요. 그리고 잘못하다가는 제가 회사에서 잘릴 수도 있었잖아요. 이미 증거는 충분했고 저는 절대 봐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장님은 정말 옆 부서의 김민영 씨와 팀장님을 해고시켰어요. 이렇게 한 번에 바로 해고를 시킬 줄은 몰랐는데 정말 시원시원한 성격이셨죠. 아내분의 말을 나중에 들어보니 팀장님 휴대폰을 몰래 보다가 불륜을 저지르는 사람 이름만 보았고 전화번호부에 같은 부서인 김민영 씨의 전화번호가 저장되어 있어서 그 번호를 고스란히 저장했대요. 그런데 팀장님이 바보도 아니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자기 불륜녀 전화번호를 저장할 때 이름은 다르게 저장하겠죠. 아내분이 팀장님과 저의 불륜 증거를 찾기 위해서 점심시간에 저희를 미행한 거였고 사진을 찍어서 그렇게 게시판에 업로드를 한 거였습니다. 그 이야기를 모조리 듣는데 왜 제가 두 사람 사이에 끼었나 싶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팀장님이 해고되자마자 팀장으로 승진을 했습니다. 직원들도 저한테 그동안 미안했다고 사과를 했고 저는 괜찮다고 했어요. 저는 결혼식 준비도 다시 시작했고 남자친구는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습니다. 솔직히 다들 저를 의심한 남자친구도 다시 만나지 말고 새로운 연애를 하라고 했지만 저는 남자친구를 이해해요. 만약 저와 똑같은 상황을 남자친구가 겪는다고 해도 저는 분명 의심을 할 겁니다. 그리고 고소가 끝나고 합의금을 받은 뒤 저는 가족들에게 이야기를 다 해주었어요. 제가 이런 일을 겪었고 마음고생을 했다는 것을 알고 나서 정말 잘해줍니다. 남편도 저에게 늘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살고 있어요. 지금은 전 남편과 결혼을 하고 저희 부서의 팀장 일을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그 여자는 제 결혼식에 와서 깽판을 치지도 않았고 그 뒤로 연락도 없어요. 팀장님과 옆 부서의 김민영 씨는 어떻게 됐는지 들어보니 결국 헤어졌다고 하더군요. 팀장님이 그 여자 집에 몸만 들어가서 결혼한 경우여서 이혼을 하면 팀장님의 손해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헤어졌고 아내분과 팀장님은 딸을 키우면서 잘 살고 있대요. 정말 이럴 거면 왜 난리를 피웠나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 사건이 있고 나서 사람들이 잘 쓰지 않는 이름으로 개명했어요. 동명이인 때문에 일어난 사건이어서 제 이름이 싫어졌거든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 중에 몇 없는 이름으로 개명을 했고 새 출발을 했습니다. 저는 지금 아주 행복하고 과거의 일을 장난스럽게 이야기하곤 해요. 지금 생각해도 어떻게 저한테 이런 일이 일어났나 싶습니다. 다들 제대로 알아보고 행동으로 옮기시길 바래요. 팀장님 아내분처럼 앞뒤 가리지 않고 바로 직진만 하시면 나중에 큰 코 다칩니다. 그리고 사람이 계속 아니라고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는 것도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때 생각만 하면 아직도 억울합니다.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